뽀뽀, 성석이랑 곰순이랑 거기서 뭐해? 니네 거기 숨어 있어? 거기서 뭐해? 졸려? 엄마 치과 갔다 올게. 거기 딱 숨어 있어. 한참 찾아야 되잖아. 니네 찾으려면 안 보여서. 이렇게 보니까 안 보이고 써니만 있고, 어? 이렇게 보니까 안 보이고 저 속에 숨어 있네. 왜 거기서 있어? 어? 엄마 치과 갔다 올게. 여기 나와서 놀아. 여기가 얘네 놀이터인데 <laughs> 여기서 보면, 밑에서 보면 안 보여갖고 멀리서 와서 보니까 저 속에 있네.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써니야, 애들은 왜 저기 가 있어? 어? 써니야, 애들 저기서 뭐해? 애들이랑 싸우지 마. 엄마 치과 갔다 올게. 저 뭐라니까 애기하고는 사이가 좋은데 써니는 쫓아다니면서 괴롭혀갖고 써니가 맨날 도망다녀. 등치는 남산만 해갖고. 엄마 바라기. 써니야, 아니 엄마 음악 틀어주고 갈게. 애기들이랑 놀고 있어. 알았지? 응? 성숙이 형아 괴롭히지 말고 재밌게 놀고 있어. 형아 괴롭히지 말고 있어. 알았지? 형아 괴롭히지 마. 째려보기는.